이 선만 없으면 저희 주방은 볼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전. 저희 집의 시그니처. 커다란 공간의 오브제인 거죠. 사실 얘도 그냥 거의 장식품 같은 느낌.
오브제군요.
네, 오브제. <laughs> 이 집에 뭐가 조금 다르네 싶으면 다 남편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선택권을 안 주는 거예요.
아,
교회가 너무 떡하니 있다 보니까 둘 다 뭐 잘못했을 때마다 또 빨리 가서 앞에 가서 빌어 <laughs> 이러거든요, 둘이. 조금 더 성공해야지 앞에 아무것도 없는 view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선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네.
제가 여기 우드톤이라고 해가지고 선물을 하나 사.
네. 선물이요? <laughs> 어, 까보고 싶은데.
오늘의 집들이 선물. 아니, 한번 열어보실래요?
<laughs> 아, 어? 시리얼 볼?
맞습니다.
맞나요? 좋아해요.
아, 진짜요?
네, 여기 모아두고 있거든요. <laughs> 시리얼 볼.
아, 그래요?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는 수원 권선구에 살고 있는 이제 박지수라고 합니다. 작년 칠월에 입주를 해서 지금 한 칠 개월 정도 살고 있어요. 네.
인테리어의 키를 누가 잡으셨죠?
어, 저요.
아,
오빠에게는 선택권을 주지 않았어요. 감성이 달라가지고. 물어보기는 했지만 선택권은 없는. 어차피 답정너. 저는 지금 집이 너무 좋아요. 저 집순이가 아니거든요. 근데 제가 거의 집에만 하는 생활하는 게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. 집이 너무 좋아요.
좋아하시는 집을 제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신발장부터 한번 볼까요?
아, 네, 신발장.
여기가 신발장인데 문도 이렇게 하신 건가요?
네, 저희 집이 너무 화이트랑 우드밖에 없으면 약간 너무 좀 침침할 것 같은 생각도 들어서 노랑이랑 버터 크림 색깔을 좋아해가지고 포인트로 줬습니다. 이제 남편이랑 연애할 때 국내 여행을 많이 다녔어요. 그때마다 이제 자석 사서 붙였는데 지금 좀 다 떨어져가지고 몇 개 안 남았고요. 저 거북이는 그 액땜. 왜 이렇게 문에다가 명태인가요? 그런 거 많이 걸어두시잖아요. 네, 전 생선 걸어두기 싫어서 거북이 인형. 네. <laughs>
혹시 저거 달면 효과가 뭐가 있죠?
기분이 좋아요. 여기는 이제 약간 잡동사니와 네.
신발장이 아닌데?
<laughs> 저희가 신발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이제 잘 안 신는 등산화, 웨딩 슈즈.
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, 여기는
남편 신발장이에요. 키가 이제 제가 더 작다 보니까 남편의 컬렉션 종류별로 모았다고 하는데 저는 약간 옷이나 신발 이런 걸 잘 몰라서 저한테는 다 그냥 똑같은 운동화인데 늘 뭘 하나씩 모으더라고요.
이거
저희가 러닝크루에서 만났었어요. 저는 안 하는데 <laughs> 이제 오빠는 이제 지금도 간간히 뜁니다. 이거는 일부러 이제 인테리어를 할 때 주문을 했어요. 요즘 집들 보면은 다 이게 신발에 선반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남편은 차키 같은 거 많이 들고 다니니까 여기다가 두고 다니고요. 저는 이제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갈 때 이제 카드 <laughs> 이런 거 챙기고 겨울에는 핸드크림도 두고 이제 액자 같은 거 둬서 좀 신혼 느낌을 좀 많이 내고 있어요.
사연자분의 사심이 가장 많이 들어간 공간으로 추정되는
아, 티가 나나요?
아, 그럼요.
너무 좋아요. 이런 말 들을 때마다. 아, 너무 제가 애정하는 공간이에요. 일단 저희 집은 상부장이 여기밖에 없어요. 미니멀을 좀 추구를 하기 때문에 상부장은 그렇게 필요가 없다라고 보여지는 인테리어에 좀 더 중점을 뒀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는 식물 같은 거, 오브제 이런 거 올려두고 싶은 공간이고요. 다른 분들은 여기다 이제 그릇 같은 것도 많이 올려두시더라고요. 이 선반이 저는 가장 좋아요. 이 선반 없으면 저희 주방은 볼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. 저희 집의 시그니처. 원래는 이 집이 이렇게 일자로 여기만 싱크대만 이렇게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저는 주방에 대한 로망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처음부터 디귿자를 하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맨 처음 주문할 때도 디귿자 아일랜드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죠. 이것도 진짜 사기를 잘했다 생각했는데 꺼내기 막 귀찮은 커피포트 있잖아요. 겨울에 차도 많이 끓여 마시고 하는데 이런 거 그냥 두고 하니까 휘뚜루마뚜루 되게 좋아요. 이동시킬 수도 있고 바퀴라서 고정도 할 수 있거든요.
저거 식물 키우는 그거 아닌가요?
어, 맞아요. 틔운. 저희 일주일마다 다 닦아주고 갈아주고 해줘야 돼요. 근데 생각보다 귀찮아요. 그리고 식물들을 밤에 여기다 다 주변에 놔요. 햇빛을 못 보는 때가 더 많으니까 저도 집을 나가면 여기다가 둬서 좀 일조량을 채워주고 있죠. 다른 의미로 잘 쓰고 있어요. 캡슐 커피인데 사실 잘 안 써요. 잘 안 써서 넣을까도 생각을 했는데 있는 게 더 이쁜 것 같은 거예요. 그래도 집에 커피 머신기 하나쯤은 좀 있어야 좀 깐지가 나니까.
간지가 나니까.
<laughs> 아직 안 넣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이제 저희 상부장인데 이게 좀 별로인 게 여기 후드가 있다 보니까 여기는 아예 못 써요. 여기도 여기랑 연결돼 있기 때문에 아예 쓰지는 못해요. 저희가 지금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세 공간이에요. 그래서 여기는 밥 먹을 때 쓰는 그릇들을 두고요. 여기는 이제 시리얼 볼들, 저 위에는 이제 식자재.
궁금한 게 왜 그릇들에서는 우드톤이 잘 없죠?
네. 저희가 이제 예산이라는 게 <laughs> 있잖아요.
아,
그래서 저희가 예산 부족으로 그릇을 못 샀어요. 그래서 놀랍게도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제품은 이제 다 <laughs> 사은품 일단은 쓰는데 요거는 나중에 다 좀 흰색 도자기로 다 맞춰버리려고 조만간 저 친구들도 좀 바뀔 예정입니다.
아,
여긴 싱크대장인데 이제 수납이 잘 없다 보니까 좀 지저분해서 이렇게 가려두고 쓰고 있고요. 아, 얘네는 이제 저희 각자의 다이어리예요.
네.
좀 서운한 거 있을 때 편지 쓰는 곳. 내 마음대로 안 해줬을 때 <laughs> 아, 왜 안 해주지?
아.
왜 약간 좀 변했네? 약간 <laughs> 좀 이럴 때 이제 저는 쓰고, 서운한 건 잘 안 쓰고요. 그냥 이벤트 있을 때 감동적인 말 많이 적어줍니다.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썼는데 답장이 안 써있다. 그러면 이제 조금 눈치를 주죠. 저는 이게 너무 싫었거든요. 이게 남편 거예요. 어느 날에 얘가 여기 이렇게 올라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. <laughs> 이게 남편의 이 디자인인 거예요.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허락했습니다.
그럼 이제 다음은 바로 연결되어 있는 거실인데 모델하우스 같아요.
네. <laughs> 아, 그런 말 정말 좋아해요. 그 저만의 철칙이 있어요. 절대 외출복을 입고 소파에 올라갈 수 없어요. 일단 예뻐야 되잖아요.
<laughs> 커다란 공간의 오브제인 거죠, 이것도.
이게 아까 말씀해 주셨던 사운드바.
네, 아, 사운드바에 요거랑 그리고 요거 같이 세트예요.
세 개가 동시에 나와요?
맞아요. 액션 있는 영화나 약간 이렇게 자동차 슝 가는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슝 가요.
우와.
네, 그래서 되게 좋아요. 둘 다 티비를 잘 안 보거든요. 사실 얘도 그냥 거의 장식품 같은 느낌.
오브제군요.
네, <laughs> 아, 이거는 제가 아직 구상 중이에요.
아직 갈 길을 찾진 못했네요.
아, 맞아요. 요 존이 약간 그런 곳인 것 같아요.
아, 거지존.
네. <laughs> 아, 네. 거지존. <laughs> 아, 맞네. 거지존. 오늘부터 이 이름은 거지존.
그리고 이 트리가, 저는 가정집 트리에서 이렇게 허전한 트리를 또 처음 봤습니다.
<coughs> 약간 예산 부족.
아, 예산, 아니, 예산 부족이면 이걸 트리 사이즈를 좀 줄이시죠. 왜?
아, 그건 안 돼요.
아.
커야 해요. 기본이 최고죠. 사실은 오너먼트가 요즘 보니까 너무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일 년에 하나씩만 사기로 했어요. 여기는 이제 베란다예요. 저희가 확장을 해가지고 굉장히 조그만데 그래도 알차게 쓰고 있습니다. 이쪽에는 이제 안 보, 잘 안 보이지만 분리수거장.
그리고 여기가 view가 진짜 좋아요.
보일지 모르겠어요. 지금 해가 너무 쨍해가지고.
이야.
<laughs> 저희가 뻥view예요. 앞에가 뻥 뚫려 있어서 시야가 넓죠.
우와.
view는 팔십 점?
이렇게
일단 저희는 종교가 없는데 교회가 너무 떡하니 있다 보니까 <laughs> 둘 다 뭐 잘못했을 때마다 또 빨리 가서 앞에 가서 빌어 <laughs> 이러거든요, 둘이. 조금 더 성공해야지 앞에 아무것도 없는 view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. 그렇죠.
<laughs> 아직은 좀 예산 부족으로 네, 요 정도.
아, 예산 부족으로. 다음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면은 이 현관문 바로 옆에 방이 있는데 여기는 옷방이겠죠?
네.
옷방 진짜 깔끔하다.
이것도 그 짠 거예요. 장을 인테리어 하면서 여기에 맞춰가지고 제작을 한 거라
누가 보면 그냥 줄 있는 벽 같아요.
<laughs> 되게 미니멀하죠. 여기 안에 옷이 다 들어가 있어요, 그래도.
네. 그리고 이 뒤쪽에는 턴테이블이죠.
네. 아, 맞아요. 턴테이블이에요.
근데 이게 왜 옷장에 들어있죠?
저희가 이제 막 거실장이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둘 곳이 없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여기다 두고 틀어요.
어, 진짜 틀어요, 실제로?
어, 이거, 이거 사용하는 거, 이거 오브제 아니에요.
근데 이 방의 톤이 벽지랑 옷장이랑 다 묻네요.
네. 이 벽지도 제가 인테리어 할 때 저 때문에 벽지 사장님까지 오셨었거든요. <laughs> 저는 화이트인데 정말 퓨어한 화이트 말고 좀 따뜻한 화이트를 원한다. 화이트도 톤이 되게 여러 개잖아요. 그래서 벽지 사장님 불러서 이제 이것저것 다 보면서 해서 고른 간단한 화이트가 아니에요. <laughs> 벽지 고르는 데만 삼십 분 이상 걸렸습니다.
그럼 이 옆에 방은 뭐 하는 방이죠?
어, 미래의 아이방.
아.
<laughs> 그래서 이제 뭐가 없고요, 잘. 여긴 지금은 창고로 쓰고 있어요. 저희 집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납할 곳이 딱히 없어요. 창고나 뭐 이게 없어가지고 여기다가 설치를 했어요. 여기다가 봉이랑 해가지고 이것저것 다 쑤셔놓고 평상시에 이제 보기 싫으니까 안 보이면 그만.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청소기.
와, 청소기 엄청 예쁘다.
삼성, 그쵸? 근데 원래는 저는 이거를 베이지색으로 사고 싶었는데 이게 누구나 다 베이지색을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그거는 품절이 돼서 초록색으로, 저희 초, 초록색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해놨죠. 얘랑 세트라서 이거는 이제 잘 모르는데 청소는 오빠 담당이라서 <laughs> 저는 이제 주방에 관련된 것만 하고 요리하고 설거지하고. 근데 여기는 보통 남편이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 그냥 누워있더라고요, 그냥.
왜 여기 누워 계셔?
<laughs> 아, 모르겠어요. 그냥, 그냥 여기 누워있어요. 이렇게 대자로 누워있어요. 지금은 약간 남편만의 방이 된 것 같은 느낌?
어, 일단 다이어리에 한번
<laughs> 네, 어, 나도 갖고 싶은데, 내 방. <laughs> 네, 화장실은.
이제 화장실을 한번 가볼까요? 와, 근데 약간 호텔 화장실 느낌이 있어요?
네, 그게 아마 제 생각에는 요 타일 때문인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
타일이 욕조를 감싸고 있어가지고.
타일이 커가지고 그런 게 있네요.
맞아요. 네, 원래는 더 큰 사이즈들도 있고 한데 이런 게 청소하기도 좀 편하다고 하더라고요. 저보다는 오빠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은데 이게 줄는 청소 같은 거 하는데 되게 좋대요. 아마도 지금 오빠가 출연해 있다면 백 퍼센트 이걸 뽑았을 거예요. 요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.
저 샤워기도 혹시 에르메스인가요?
<laughs> 요 샤워기는 에르메스까지는 아닌데 이것도 다 무광이어가지고 고급져 보이는 게 있죠. 완제품으로 돼 있는 거를 고른 거고, 근데 좀 작아요, 여기가. 그래서 여기 위아래 수건을 다 채우면 수건을 조금 딴 데다가 담아야 돼서 이제 바깥쪽에다가 두고 있죠.
그리고 그 옆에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을까요?
이거 남편. 이 집에 뭐가 조금 다르네 싶으면 다 남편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선택권을 안 주는 거예요.
아,
이것도 갑자기 어느 날 생겼어요. 저랑 상의 없이 이제 들어온 친구인데 샤워 타올을 이제 뒀더라고요.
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또 하이라이트 아니겠습니까?
안방 너무 조촐한데 <laughs> 안방은 무조건 잠만 그냥 자는 곳이라고 이제 처음에 생각을 해서 큰 사이즈로 그냥 두자라고 했고, 훨씬 커가지고 나중에 매트리스를 더 큰 사이즈를 써도 되거든요. 평상처럼 쓰고 있어요. 안 씻었을 때 누가 여기서 씻고 누워있으면 여기 누워가지고 얘기하고 유용하게 써요. 이것도 최근에 산 가습기거든요. 조명도 같이 되는 가습기예요. 그리고 여기 밑에 누르면은 조명이 이렇게 나와요.
어.
그래서 단계도 다 조절이 가능해서 안방에서 되게, 되게 최적화돼 있어요. 무선이거든요, 심지어. 그래서 충전시켜 놓으면은 하루는 그래도 쓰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색상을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샀어요. 제가 한평생 화장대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신혼집 들어오면서 나 내 화장대 너무 갖고 싶다고 해서 서칭해서 제가 원하는 걸로 이제 사게 됐죠. 아, 이거는 저희가 그 아침에 바쁘잖아요, 출근하면. 그래서 여기다가 보통 그 전날에 그 다음날 입을 옷을 걸어둬요. 보통 여기서 <laughs> 갈아입거나 하는 경우도 많고, 저는 화장을 하고 하면은 여기서 마지막 준비가 끝나기 때문에 옷을 먼저 입어서 외투를 입고 나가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제 행거를 두게 됐어요.
근데 특이하게 여기에는 커튼을 안 치셨네요.
맞아요. 왜냐면 이, 이거 자체가 지금 일부러 이걸로 해둔 거거든요. 이렇게 돼 있었으면 했을 텐데 일부러 반투명 유리로 제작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굳이 안 해도 괜찮아요. 아직까지는 할 계획은 없어요.
오늘 이렇게 촬영했는데 좀 어떠셨어요?
네, 저는 일단 제 집을 저만 알거나 제 주변 소수의 지인들만 아는 게 아니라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저의 <laughs> 집을 보게 되는 거잖아요. 자랑하고 싶었거든요. <laughs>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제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어요.
저희가 오늘 감사의 의미로 또 상품권을 준비했는데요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한번 열어보시겠습니까?
오, 저희 딱 관리비.
네. 한 달 관리비.
<laughs> 이번 달 관리비로 내면 되겠네요.
네. 네.
감사합니다.
보통 아파트아이는 언제 사용하세요?
저희는 보통은 관리비를 먼저 알람이 와서 확인할 때나 아니면은 세대별로 평균 그게 나와요. 내가 뭐를 더 많이 썼고 이런 게 그거 볼 때도 되게 많이 유용하고, 그리고 <laughs> 이거는 제가 따로 잘 <laughs> 사용하는 건데 관리사무소랑 그 어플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따로 민원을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직접 가서 할 필요도 없고 그냥 글로 남겨놓으면 되니까 사진 찍어가지고 해결이 되게 빠르더라고요.
자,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. 모쪼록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